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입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가자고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저희가 지난주에 교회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다가 지난주 설교의 제목을 보면 성숙한 공동체라는 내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참 사역자를 사랑하고 사역자는 성도를 배려하고 참 아름다운 모습이 교회 안에 있었던 게 지난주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설교의 내용인데 오늘은 갈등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교회를 생각할 때 이렇게 기대하고는 해요. 은혜로 하나가 되었으니까 이제는 갈등이 교회 안에 없겠지. 말씀으로 어느 정도 해결이 됐으니 이제는 우리 교회는 계속 평안한 길이 열릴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그런 환상을 아주 조심스럽게 깨뜨립니다. 특히 사도행전은요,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은혜 안에서 흔들리며 자라가고 있는 교회의 기록이에요. 사도행전 15장이 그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앞부분에선 예루살렘 공회가 등장합니다. 이방인의 구원 문제라는 것, 율법의 존립 자체에 걸린 문제를 두고 사도들과 장로들이 함께 모여 논의하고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분별합니다. 그리고 결과는 은혜 안에서 만장일치로 결정이 되고 이 내용을 유다와 실라에 의해서 안디옥 교회에 전해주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내용을 들은 안디옥 교회 또한 기뻐했습니다. 모든 갈등이 다 봉합이 된 것 같아 보여요. 이제 교회는 하나가 됐고 방향은 뚜렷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다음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울과 바나바라는 교회의 두 기둥 같은 인물들이 마가라는 사람의 문제로 격렬하게 다툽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게 일치된 의견이 나와 있지 않아서요, 서로 갈라서게 돼요. 성경은 이러한 장면을 좀 불편해 보이니까 숨겨도 되는 거 아닙니까? 후대의 사람들이 교회 보고 야, 이게 바울과 바나바가 이런 걸로 갈등을 했네? 야, 이거 좀 덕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내용을 누락시키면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장면을 숨기지 않아요. 은혜로운 결론이 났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더라. 동화처럼 왕자와 공주가 결혼하고 행복했더라 라고 끝나야지 그 뒤로 그들이 3년 후에 이혼했더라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다시 불편한 갈등을 지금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분명한 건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은 갈등이 사라진 곳에서가 아니라 갈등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전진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5장 전반부에서 다뤄진 문제는 매우 심각했습니다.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이는 단순한 문화 차이가 아니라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여기에서 주목할 점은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의 태도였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 문제를 우리 알아서 결정할게요 라고 스스로 결론 내리지 않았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역시 우리가 너희 교회를 세웠고 우리가 너희들 지도자니까 우리가 하는 말이 다 맞아 라고 밀어붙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사도들과 장로들 앞에서 함께 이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이 과정을 여러분 보시면요, 굉장히 느린 과정이에요. 그리고 번거롭고 감정적으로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빨리 무언가를 정리하고 털어버리자라는 것보다 공동체가 함께 분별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공의회는 율법을 짐으로 얹지 않으면서도 공동체의 질서를 지키는 결정을 내렸어요. 이 장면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성숙한 공동체란 갈등이 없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갈등을 혼자 해결하지 않는 공동체입니다. 건강한 가정이 여러분 어떤 가정이에요? 갈등이 있었을 때에 이걸 혼자 해결하는 게 건강한 가정이 아니에요. 아내는 아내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애들은 애들대로, 니네 문제는 니네가 알아서 해결해 라는 게 아닙니다. 문제가 생길 때에 그 갈등을 함께 모여서 함께 해결하려고 하는 공동체가 여러분 성숙한 공동체예요.
그런데 바로 이어지는 15장 후반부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렸죠. 15장 36절에 우리가 전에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해 봅시다 라고 이제 바울이 제안을 합니다. 선교적 비전과 매우 아름다운 제안이에요. 바나바도 이에 동의해요. 그런데 문제는 누구를 데리고 갈 건가 했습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다시 한번 데리고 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 의견에 단호히 반대해요. 왜 그랬죠? 마가가 구브로라는 섬을 지나서 대륙이라는 밤빌리아로 갔는데 거기에서 사역하는 거 너무 전 힘든 것 같아요. 저랑 스타일이 맞지 않아요. 라고 해서 중도에 포기하고 돌아가 버렸습니다. 성경은 이 마가에 대한 거에서 바나바는 한 번 더 기회를 주자, 바울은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그냥 어쩔 수 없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39절 보시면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지금 설득하려고 굉장히 애썼다라는 거예요. 데리고 가야 된다. 데리고 가면 안 된다. 왜 안 되냐? 이래서 안 된다. 한 번 더 기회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는 안 된다. 사역이 장난도 아니고 막 이야기하면서 서로가 심히 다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심히 다퉜다라는 건요, 원어로도요, 격렬한 충돌, 날카로운 감정의 폭발을 의미해요. 여러분, 바울이란 사람을 보면요, 좀 이해할 수 있어요. 바울이란 사람의 어떤 기질이나 그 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 다 때려 죽였던 사람들이니까 바울이란 사람은 그럴 수 있어. 근데 바나바라는 이 사람의 별명이 뭐냐면 위로의 아들입니다. 이 바나바가 이렇게까지 격렬하게 반응할 정도로 지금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 갈등은 교리적 문제가 아니라 사람에 대한 판단 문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누가 맞다는 거죠? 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의 마음의 성정에 따라 나는 바나바 같은 스타일이 맞는 것 같아. 그래도 한 번 더 기회 줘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라는 분이 계시고요. 어떤 분은 아니야, 사역을 하는 것이고 중요한 일인데 그렇게 어영부영 넘어가면 안 돼. 나는 바울이 하고 있는 태도가 맞는 것 같아. 라고 사람들이 지지할 수 있어요. 저도 어찌 보면요, 마음 한켠에는 제3자의 입장으로 보면 바나바의 입장이 맞는 것 같아요. 제3자로 볼 때, 뭐 이렇게 싸우세요. 그냥 한 번 더 기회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게 내 문제가 되면 바울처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합니다. 근데 성령은 여러분 놀라운 게 그 뒤로 누구의 시선을 따라갑니까? 바나바의 시선을 따라가나요? 바울의 시선을 따라가요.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울은 루스드라라는 곳에서 전도하다가 돌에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또 진짜 놀라운 게 이제 실라와 함께 갈 때에 이 루스드라 지역을 또 가요. 그런데 마가가 이와 비슷한 일을 만약에 보았거나 경험하게 되면요, 마가가 이번엔 저 진짜 이번에는 잘할 수 있어요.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 라고 했는데 여러분 눈앞에서 동료가 돌에 맞아 죽는 장면을 보면요, 이건 또 다릅니다, 상황이. 그러면 이 마가라는 사람을 생각할 때 바울이 볼 때는 야, 얘는 기회를 줬지만 또 그래가지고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라고 판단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마가가 만약에 중간에 이탈해버리면 그 지역에 있었던 믿음의 형제들의 믿음이 많이 흔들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선교는 생명이 걸린 사역입니다. 책임감 없는 동역자는 공동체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어요. 반면 바나바의 입장도 분명해요. 그는 마가의 실패보다 가능성을 봤습니다. 바나바의 별명이 여러분 권위의 아들이 아니에요. 위로의 아들입니다. 바나바라는 사람은 바울을 모두가 의심하고 바울이란 사람을 교회에 데리고 오는 것을 꺼려할 때에 그 교회에 가장 먼저 소개했던 사람이 바나바예요. 넘어지는 사람들, 실패하는 사람들, 무너졌던 사람들을 다시 세우는 은사를 가진 사람이 누구냐? 바나바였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역사로 회복되었듯이, 당신이 하나님의 역사로 회복되듯이 마가 또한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로 회복될 수 있다라는 걸 믿고 기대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지지해줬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요, 바나바가 맞았다, 바울이 맞았다, 누가 옳았는지 판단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구를 또 책망하지도 않습니다. 사람이라면 자신의 기질이나 선호도에 따라서 나는 바울이 맞는 것 같아, 난 바나바가 맞는 것 같아 라는 걸 선택하겠지만 성경은 그런 내용이 나와 있지 않아요. 성경의 관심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누가 옳다, 누가 그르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이후에 어떻게 되었느냐라는 거예요. 이 문제로 바울과 바나바는 결국 갈라섭니다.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구브로 자기의 고향이었던 지역을 가게 되고요. 바울은 실라와 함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떠납니다. 지도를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지도가 없다고요? 아, 제가 드렸는데. <laughs> 잠시만 기다릴게요. 제가 분명히 드렸는데. 있죠? 네, 그죠? <laughs> 하마터면 제가 덤탱이를 씌울 뻔했네요. 네, 바울과 병무의 갈등. <laughs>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laughs> 병무는 청라로. <laughs> 네, 이게 2차 전도 여행의 코스인데요. 여기 보면 이 조그만 안디옥이라는 곳에 잘 안 보이겠지만 옆에 있는 섬이 구브로라는 섬입니다. 겉으로 보면요, 우리가 볼 때는 둘이 싸운 거네? 그럼 갈라섰네? 그럼 실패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팀이었어요. 바울과 바나바라는 사람은요, 최고의 팀이었습니다. 근데 최고의 팀이 지금 해체됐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요, 사역의 지경은 오히려 확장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걸어서 가는데 엄청난 거 아닙니까? 응? 복음이 더 넓은 지역으로 퍼져가요. 바나바와 마가를 통해서 퍼져가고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퍼져가게 됩니다. 나중에 보시면요, 바울이 이제 죽기 직전에 디모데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리고 그 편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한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한때 동역자로 인정하지 못했던 사람을 마지막 순간에 꼭 보고 싶은 사람이 나에게로 올 때 마가를 꼭 함께 데리고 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것은 바울이 마지막에 이제 후회하고, 야, 내가 그때 마가한테 왜 그랬을까? 그때 너무 미안하니까 마가 데리고 와. 뭐 이렇게 유언이나 한마디 해주게, 이런 이야기가 의미는 아니었을 거예요. 어느 정도 이 선교 여행이 지나고 난 이후로 마가를 동역자로 온전히 인정했을 겁니다. 바나바의 예상대로 마가는 완전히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좋은 사역자가 되었어요. 사도행전 15장은 우리에게 아주 현실적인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떤 갈등은 말씀과 대화로 풀리고요. 어떤 갈등은 끝내 합의에 이르지 못합니다. 어떤 갈등은 갈라짐으로 끝나요. 그러나 중요한 건 이거예요. 갈등이 반복된다고 해서요, 여러분, 하나님의 공동체가 실패한 것은 아닙니다. 극단적인 비유로 여러분 말씀드리면요, 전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가 여러분 사라졌습니다. 없어졌어요. 교회가 있는 터가 지금 다 병원 다 들어가 있는 그 터가 됐고, 그 교회 자체가 여러분 사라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사라지고 무너지는 이런 과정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 저 교회는 실패한 교회야. 저 교회는 망한 교회야. 교회가 문 닫으면 끝났다라고 생각해요. 그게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은 멈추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성경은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항상 완성된 상태로 존재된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언제나 미완성의 사람들로 이루어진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갈등이라는 것을 재료로 사용하셔서 사람을 성숙하게 하시고 사역의 방향을 넓히시고 복음의 길을 멈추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갈등이 생기면 누군가를 옳고 그름으로만 재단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갈라짐을 곧 실패로 규정해버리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고 사도행전 15장은 갈등 없는 교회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니 교회에 어떤 갈등도 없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갈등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게 사람은 갈라질 수 있어도 복음은 갈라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하게 합의된 공동체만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라 상처와 긴장 속에서도 여전히 순종하려고 애쓰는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혹은 우리 가정 안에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 갈등이 생길 수 있다면, 갈등이 발생됐다면 때로 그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만 마십시오. 다만 그 갈등 속에서도 복음이 멈추지 않도록, 우리 가정에서도 갈등이 일어날 수 있지만 우리 가정 안에 사랑이 멈추지 않도록, 서로를 완전히 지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더 성숙하게 되고 한 번 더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그 시간과 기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이 되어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될 수 있음을 믿음으로 맡기셨으면 좋겠어요. 그 하나님께서 갈등의 역사 속에서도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평강교회를 그리고 여러분을 지금까지 성실하게 인도하셨고 우리 공동체를 여전히 붙들고 계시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사랑으로 한 번 더 내가 다른 이들을 배려하고 섬기며 이해하려는 삶을 지향하고 살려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은 갈등과 근심과 염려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나라도 더 없앨까 고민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이 세상에서 말하는 악이라는 것마저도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자들로 갈등이나 고난이나 역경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 그 너머에 우리를 다시금 성실하게 인도하시고 만들어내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교회요 성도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때로는 불필요해 보이는 많은 갈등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정금과 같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알아 다른 사람들을 품어줄 수 있는 넉넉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성숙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이 있을 때 매번 그걸로 무너지고 좌절하는 심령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아 그 모든 사람들을 넉넉히 이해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